안녕하십니까. 저는 스마트 논어를 강의하는 임종대입니다. 오늘은 위정편 제15장 자왈 학이 불사즉 망, 사이 불학즉 태, 요 두 문장을 공부하겠습니다. 율곡 선생님은 이 두 문장을 어떻게 해석하셨는고 하니, 자 가라사대 학하고 사치 아니하면 망하고, 사코 학치 아니하면 태하나니라 그랬단 말씀이야. 아? 그러면 여기서 배우고 학하고 사치 아니하면 하는 건 생각치 아니하면 망하고, 망하고, 요 망이 어떻게 되는 것이냐, 이걸 공부해야 돼요. 다른 것은 다 그렇게 어려운 게 하나도 없잖아요. 배우고 생각하지 아니하면 망하고, 또 반대로 생각하고 배우지 아니하면 태하느니라. 요 망과 태, 요 두 글자를 확실하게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 또 공부할 것은, 전 시간에도 했습니다만은 요 이자 두 번 나왔어요. 이것도 배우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럼 배우기는 했는데 생각을 않는다. 이게 제대로 안 된 거죠. 배우기도 하고 그 내용을 잘 생각도 하고 그래야 할 거인데 배우기만 하고 내버려버려. 예? 배운 건 배운 거고 그냥 그 뒤에는 나몰라라 하고 버려버린단 말이요. 생각도 안 해. 그건 제대로 된 게 아니니까 역접이죠. 배우고 또 그것을 잘 열심히 복습하고 하면은 그건 순접이고, 학이 시습지 할 때 이는 순접이야. 여기서는 역접이라고. 그리고 또 하나 공부할 것이 요 즉자야. 즉자. 즉자. 즉. 이 즉자는 의미 두 가지죠. 법이라고 할 때는 칙이라고 그러고, 칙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법칙 그러잖아요. 규칙, 법칙. 그런데 이것이 뭐 뭐 하면 곧 할 때는 즉으로 읽는다. 그거예요. 즉. 즉. 여기서는 즉으로 읽어야 돼. 즉으로. 즉. 법이 아니고 뭐 뭐 하면 곧 하는 가정 접속사. 이것도 접속사야. 요 앞에 것을 가정절 또는 조건절이고, 뭐 뭐 한다면 가정을 하거나 뭐 뭐 하는 걸 조건으로 하면, 예, 뒤에 이렇게 된다. 이게 된다. 어? 요 즉자, 요 접속사로 쓰인 이 즉자, 뭐 뭐 하면 곧, 뭐 뭐 하면 곧, 그렇게 쓰이는 접속사라고, 접속사. 그래, 가정문을 만든단 말이지. 뭐 뭐 하면 뭐 뭐 한다. 조건문을 만든단 말이지. 뭐 뭘 조건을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래, 앞에 것을 하기불사 요 문장이 조건절 또는 가정절이 되고, 망 이것이 결과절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결과가 이렇게 된다. 그런 것을 연결시켜주는 접속사다. 즉자. 이런 거 잘 알아둬야 합니다. 한문에 아주 많이 나오는 그런 접속사예요. 뭐 뭐 하면 곧 이렇게 된다. 그게 즉자. 그런데 여기서 글자 공부 하나 오면 말이야. 이 즉자하고 즉으로도 나오고 측으로도 나오는데 이 글자가 들어가서 만드는 글자 음은 측도 아니고 즉도 아닌 측이 돼. 측, 측. 측의 음이 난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이 삼수를 붙이면 뭐가 되는 거야? 어? 측량한다 할 때 측자란 말이야. 헤아릴 측. 비가 얼마나 왔는가 헤아린다 이 말이지. 예, 헤아릴 측. 또 여기다가 이 사람인을 붙이면 사람 옆에 곁측, 옆에 측, 좌측, 우측 그러잖아. 그럴 때도 측 그렇게 발음이 나잖아요. 이게 한자 공부는 잘 그 원리만 터득하면 재밌고도 쉬워요. 이 법측 또는 곧측자가 들어가면 음이 측으로 바뀌고 그 뜻은 여기서 나온다. 사람 옆에, 옆에 측. 이 비가 얼마 왔는가를 헤아린다. 헤아린다. 비가 얼마나 왔는가 헤아린다. 측. 다른 자도 많이 있어요. 측 하는 자가. 그러니까 이제 다시 하기불사즉 망으로 돌아가서, 그러면 이제 망이 뭐냐? 망이, 예? 망이 뭐냐? 저 망은 없을 망 그런, 없을 망 하기도 하고, 어두울 망 하기도 하고, 어? 멍청하다, 어? 멍청하진, 멍청하다는 뜻으로도 쓰인다 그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연결을 시켜보면 이래요. 배우고도 생각하지 않으면, 어? 않으면 곧 어떻게 되냐 하면 멍청해진다 그거야. 어? 어두워져. 제대로 배운 것을 소화시키지 못하니까, 어? 어두워져서 그 얻는 것이 별로 없어. 응?
저기 대치동 가면은 그 고액 과외를 하는 데가 있다죠. 응? 거기 가면 그 선생님들이 말이야 아주 쪽집게처럼 잘 가르쳐 준다는 게 쪽집게로 쏙쏙 집어내듯이 중요한 것만 골라서 시험 잘 보게 잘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래 그 과외비가 생각도 못하게 비싸다는 거야. 그런데 거기서는 그 쪽집게 과외를 하는 선생님들이 가르쳐 주는 대로만 받아들이고는 그거에 대해서 왜 그러는가 하는 걸 생각 안 하는 거야. 가르쳐 준 대로만 머릿속에 기억해 가지고 그대로 답안지에 쓴단 말이지. 응? 그러니까 이제 시험 보고 이제 대학 입시 끝나고 나면 뭘 배웠는지 잘 머리에 남는 게 없다고 그래. 응? 그래서 그렇게 고액 과외를 받는 사람들도 생각을 해야 돼. 왜 이렇게 되는가? 선생님이 가르쳐 주셨는데 이것이 왜 이렇게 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야 결과적으로 멍청해지지 않는다 그 말이야. 그러면 멍청한 사람이 되고 말아버려. 응? 그래서 그런다고 그래요. 대학에 갔는데 그렇게 고액 과외를 받아서 시험을 잘 봐가지고 온 사람하고 저 시골에서 과외도 못 받고 했는데 무슨 수신가 뭘로 해서 들어온 사람하고 처음에는 이게 이제 시골 친구들이 좀 달리는데, 에? 좀 떨어지는데 나중에는 시골에서 온 친구들이 더 잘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배운 것도 생각을 해서 생각하면서 공부를 했고, 고액 과외 받은 사람은 배우기는 빨리빨리 배웠지만은 생각을 안 했기 때문에 그 사고력이, 생각하는 힘이 발달되지 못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배울 때 왜 그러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그 반대야. 생각만 하고 배우질 않아. 생각만 하고 배우질 않는단 말이야. 이건 독학하는 사람들을 예로 들 수 있어. 그래, 학교에 갈 수 없는 사정이라든가 또는 학교가 싫어서 학교에 다니기 싫다 이게야. 그래서 선생님한테 안 배우고 자기가 이 컴퓨터를 통해서 배운다든가 뭐 인터넷을 통해서 배운다든가 자기 혼자서 배우는 거야. 그 독학이라고 그러죠. 독학. 응? 독학.
옛날에는 돈이 없어서 학교 다닐 수 없으니까 할 수 없이 독학을 했어요. 할 수 없이 독학을 했어. 그러지만은 지금은 학교 다니기 싫어서 혼자 하는 사람도 있다고 그래요. 학교 안 다니고 스스로 가정에서 공부를 한다는 말이죠. 어쨌든 독학하는 사람들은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 배우지 않아. 안 배워. 선생님한테 배우질 않는단 말이야. 그러면은 잘못 생각할 수가 있어. 외골수로 생각만 하다 보면 잘못된 길로 빠질 수가 있다 그 말이야. 이것이 태야, 태. 응? 태. 외골수로 된다. 위험하다. 위험할 태자입니다. 위태로울 태. 위태로울 태. 위태로울 태. 한자에서 말이에요. 여자가 들어가면 이건 죽음과 관계되고 병과 관계되는 그런 글자가 돼요. 이 부수인데 뼈 앙상을 알 부수라고. 응? 여자는 죽을 사자 몸이기도 해. 여기다 이렇게 하면 죽을 사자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자 들어갔다 하면 별로 기분 좋은 자가 아니야. 어? 요 뼈 앙상을 알 자가 들어가면 기분 좋은 자가 아니다 그 말이야. 여기다가 이 사사사 밑에다 입권 이자가 들어가면 이게 태자입니다. 이게 태자야, 태. 별 이름 태 그래요. 별 이름 태. 삼태성이라고 있죠. 삼태성. 어? 별 이름 태. 그래서 이자가 들어갔다 하면 태 그런 자가 많아요. 이건 위태롭다. 잘못하면 죽게 된단 말이에요. 그건 위태로운 일 아니겠어? 위태롭다. 어머니 뱃속에 있는 내가 자라난 태, 태, 태자. 또는 회초리 태자. 또는 이 게으를 태자. 모두 이게 들어가면 태 그런단 말이죠. 물론 다른 음으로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로도 나고 말이에요. 대로도 나고. 그러나 대부분은 요게 들어갔다 하면 태로 난다 그거예요. 어? 또 다른 태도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뭐야? 김을 뭐라 그러지?
김, 해태라고 그러잖아요. 해태. 에? 그 이끼태자. 이끼태자는, 이끼는 풀 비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끼태자가 된다고. 예, 이렇게 글자 공부도 해 나가야 돼요. 먼저도 이야기했죠. 한문을 잘 하려면 한자를 잘 알아야 한다고. 한자 공부를 소홀히 해서는 절대로 한문을 잘할 수가 없어요. 그래, 생각만 하고 독학하는 사람이 자기 나름대로 생각만 하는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생각을 해서 문제를 풀어간단 말이지. 그리고 선생님한테 배우질 않아. 그러면은 잘못에 빠질 위험이 있겠죠. 응? 위태롭게 된다. 그러니 여기서 가르치시는 공자님께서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은 뭐냐? 응? 선각자에게 배우기도 하고, 응? 그리고 배우기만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왜 그렇게 되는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야 하고, 그래야 어두워지지 않고 사고력이 증진된다고 말이야. 생각하는 힘이 길러진다. 반대로 생각만 하고 선생님한테 안 배우면 독단에 빠질 수가 있다. 자기 생각만 옳다고는 그런 독단에 빠질 수 있어. 그건 위험한 일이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두 가지를 병행해야 한다 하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걸 종합적으로 해석을 한번 해보면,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배우기만 하고 스스로 생각하지 않으면 사고력이나 판단력이 흐려져서 문제 해결력을 얻지 못해 멍청해진단 말이야. 반대로 자기 생각만 외골수로 파고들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배우지 않으면 독단이나 오류에 빠질 위험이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상으로 학이불사즉망장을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